안녕하십니까. 매물을 만나는 공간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남구 대명동으로 나왔습니다. 대명구동으로 나왔고요. 자, 1층에 상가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자, 앞에 보이는 이 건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21년 2월에 사용 승인한 건물이고요. 자, 준공난 지 3년이 다 되어가는 건물이죠. 아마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소개하러 나온 이유는 가격 변동 때문이고요. 자, 오늘 건물 같은 경우는 최초 매도호가 16억 5천에서 15억 5천으로 내렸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내려서 현재 매도호가 14억 2천만 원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추가 절충 가능한 건물이고 현재 건축주분 마음 많이 비우신 건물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자, 우선 위치부터 설명을 드리면, 자, 영상이 가리키는 쪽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가 동신전보 아파트이고요. 그 앞에는 안지랑 네거리가 있죠. 안지랑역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대구 순환선 5호선이 계획이 되어 있고요. 비록 먼 미래이긴 하지만 호재는 호재인 게 분명하고요. 자, 안지랑 네거리에는 안지랑 곱창 골목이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으로 가시면 안지랑역이 있고 5분 정도 걸어가시면 안지랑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역세권 매물이죠. 자, 그리고 반대편, 자, 이쪽으로 보게 되면 앞산이 보여지고 있고요. 앞산은 언제 봐도 좋네요. 오늘 건물은 이 앞산 전망이, 거실에서 바라보는 이 앞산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채광도 상당히 좋고요. 거실에서 앞산이 한눈에 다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산 카페거리와 앞산 순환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방향, 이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건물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동쪽으로 해서 8m 도로, 그리고 이쪽 편 남쪽으로 해서 6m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자, 1층 보시게 되면 상가 있죠. 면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는 뷰티샵이 입점이 되어 있고요. 면적이 71.46제곱미터, 자, 구단위로 21.6평입니다. 면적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2층 같은 경우는 4가구, 3층 4가구, 4층 주인세대 단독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1층 상가 포함 총 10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동쪽 편 8m 도로 쪽으로 오시게 되면 상가 옆쪽으로 해서 주차 4대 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차장 바닥은 스탬프 공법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앞산 언제 봐도 좋네요. 자, 남쪽 도로 6m 도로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상가 지나서 건물 주 출입구 쪽으로 가게 되면 또 한 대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 외벽 같은 경우는 하부는 롱브릭 타일, 위쪽으로는 그래뉴 공법으로 깔끔하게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주 출입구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또 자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차량 진출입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또 주차 한 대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건물은 총 10가구, 1층 상가 포함 총 10가구에 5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건물 같은 경우는 동쪽으로 8m, 남쪽으로 4m, 그리고 여기 보이는 서쪽 편으로 해서도 또 자도가 있기 때문에 사방이 탁 트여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 세대 채광이 상당히 좋을 걸로 보여지고요. 진입하기 전에 이렇게 CCTV는 신축 건물답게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4개 채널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내부로 진입하겠습니다. 내부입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계단 아래쪽으로 조그만하게 창고 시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청소용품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이렇게 돌게 되면 엘리베이터 티센크루프 제품 설치가 되어 있고요. 12인승 장애인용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장애인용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하게 되면 이 엘리베이터 부분만큼은 건축 면적에서 빠집니다. 그래서 각 층별 세입자방들 칸살이 줄어드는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애인용 엘리베이터 설치하면 좋고요. 이쪽으로 조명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내벽 같은 경우 이렇게 무광 타일로 되어 있고요. 복도 계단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대리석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준공난 지 이제 3년 다 되어가는 건물이고요. 아직까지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신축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층입니다. 2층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시면 201호, 202호, 3호, 5호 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원룸 3개, 투룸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에 이렇게 짐들이 좀 나와 있네요. 3층도 2층과 가구 구성은 동일합니다. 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시면 301, 2, 3, 5호 원룸 3개, 투룸 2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층 주인세대로 올라갑니다. 주인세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3.5층 방, 여기에서부터 이제 주인세대 내부로 진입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관문 열고 이렇게 반계단 정도 올라오시면 주인세대 내부가 나옵니다. 자, 1층에서부터 엘리베이터 타고 딱 내리시면 바로 주인세대 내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중문 보시는 것처럼 자동문 3연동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3연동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는 휴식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돌게 되면 거실, 안방, 작은 방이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좌측으로 돌게 되면 가족 욕실, 그리고 이 부분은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단층 부분부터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거실이고요. 지금 현재 불을 켜지 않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앞산 전망이 예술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간 소등 점등 스위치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우선 거실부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거실 정남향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다운라이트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채광이라든지 앞산 전망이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 편으로는 마블 타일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쪽 편으로 해서는 템바보드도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고요. 자, 거실에서 보시면 이런 그림입니다. 자, 주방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주방에서 뭐 보내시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주방이 살짝, 살짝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 이런 모습입니다. 조금 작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고요. 자, 거실 아트월 뒤쪽으로 가게 되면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역시 정남향, 앞산 전망, 채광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로 가는 중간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내욕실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크지 않고요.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안방 옆쪽으로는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모습이고요. 작은 방에서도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또 있고요. 그래서 이런 공간들도 잘 활용을 하시면 괜찮겠죠. 자, 이런 구조이고요. 그래서 단층에는 문을 닫고 가겠습니다. 단층에는 방 2개, 그리고 거실, 주방, 발코니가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자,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가족 욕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부분으로 해서 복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단층에 방 2개, 거실, 주방, 발코니 있는 구조이고요. 자, 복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복층이 구조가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우측으로 틀게 되면 보조 싱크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도 이렇게 시공을 해 두셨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뭐 간식 같은 거 해 먹을 때는 굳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복층 공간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짜투리 공간들이 많이 있죠. 자, 일단 보이는 순서대로 이쪽 문을 열고 나가시게 되면 이렇게 바닥에 인조잔디 깔아서 또 휴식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앞쪽에 동신전보 아파트, 그 앞에는 안지랑 네거리이고요. 거기에는 안지랑 역이 있기 때문에 걸어서 5분 정도 가시면 지하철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문 열고 들어오면 앞에 보이는 이 공간은 미니 거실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런 짜투리 공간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미니 거실로 사용을 하시고 또 이쪽 편에 있는 여기에는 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들을 다 설치를 해 두셨고요. 단층 부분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발코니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복층 올라오시게 되면 이런 짜투리 공간을 제외하더라도 미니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하나, 그리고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 편으로 나오게 되면 인조잔디 깔려져 있고 여기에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 상세 내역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021년 2월 22일 날 사용 승인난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 200제곱미터, 구단위 60.5평이고요. 자, 연면적 381.48제곱미터, 구단위 115.4평입니다. 총 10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매가 14억 2천, 대출 6억 7천 있고요. 보증금 주인세대 제외한 현재 주인세대 공실이죠. 그래서 입주도 바로 가능하고요. 주인세대 제외한 현재 보증금 3억 9,800만원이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인수가격이 주인세대 거주하시고 3억 5,200만원에 총월세 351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자, 현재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전세로 있는 세대가 한 4개 정도, 4개 호실 정도 있기 때문에 여유자금이 조금 되신다면 이 중에서 1개 내지 2개 호실 정도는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시면 더 많은 수익이 나오는 건물이고요. 금리가 내려가고 경기가 좋아진다면 더 많은, 지금보다는 월등히 많은 수입이 나오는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남구 대명동 대명구동 안지랑역 인근 안지랑 곱창 골목이 지척에 있고 앞산 카페거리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1층에 상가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신축 건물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무엇보다 건축주분 이제는 마음을 많이 비우셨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매력이 상당히 있는 건물이고요. 자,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